오늘은 이 아미로 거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. 이 아미로 거울만 있다면 삶의 질이 높아질 겁니다.
Don't you tell a single soul.
어우, 이런. 화장실 불이 켜지지 않나 봐요. 이걸 어쩌면 좋죠? 아우, 무서워서 볼일을 못 보러 들어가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아미로 거울과 함께라면 문제 없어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더 이상 무섭지 않아. 볼일을 밝게 볼 수 있겠어. <laughs> 삶의 질이 변하죠? 엄마, 엄마 나 못 가요. 너무 무서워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 This is 아미로 거울 있다면 무섭지 않아요. 너무 환해요. 무섭지가 않아. 당당하게 걷는 거야. 거기 누구야? 다 보이는구나. <laughs> 삶의 질이 높아지죠? 와, 이 조그만 거울이 다 보이네. 어머, 콧구멍도 보이고, 어머, 가까마. 어머, 눈곱도 보이고. 옳지, 옳지. 오, 입속도 보이고. 못 봤던 게 다 보이는 거면. 타라! 사람들을 놀래킬 수 있습니다. 헐크가 와도 절대 쓰러지지 않는 이상한 자석 효과.